마이클 샌델, The Tyranny of Merit. 공정하다는 착각. 능력주의는 모두에게 같은 기회를 제공하는가? 마이클 샌델, 십여 년 만에 던지는 충격적 화두. 지금 서 있는 그 자리, 정말 당신의 능력 때문인가? 능력 있는 자들만을 위한 낙원. 현대사회의 그림자를 들추다. 마이클 샌델 십여 년 만의 신간 공정하다는 착각 출간. 샌델, 기울어진 사회구조 이면에 도사린 능력주의 덫을 해체한다. 또다시 공정이 화두다. 언론 미디어를 통해 부유층과 빈곤층, 청년과 장년, 정치인의 입을 통해 끊임없이 쏟아져 나온다. 기업은 정규직, 비정규직 논란에서 비롯된 공정채용 문제로 혼란에 빠져있고, 정치권에선 공정경제 삼 법과 재난지원금 등에 대한 각기 다른 해석으로 떠들썩하다. 대통령은 하나의 공정이 또 다른 불공정을 부르는 상황을 언급하며 어려움을 토로하기도 했다. 이렇듯 공정이라는 하나의 화두를 두고 각계각층이 충돌하고 있는 상황에서 마이클 샌델 하버드 교수가 돈으로 살 수 없는 것들 이후 팔 년 만에 쓴 신간 공정하다는 착각이 출간되었다. 이 책은 The Tyranny of Merit, What's Become of the Common Good 이란 원제로 미국 현지에서 이천이십 년 구월에 출간되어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다. 직역하면 능력주의의 폭정, 과연 무엇이 공동선을 만드나다. 능력주의 폭정, 과연 무엇이 공동선을 만드나. 샌델은 이 책을 통해 우리가 노력하면 성공할 수 있다고 너무나도 당연히 생각해왔던 개인의 능력을 우선시하고 보상해주는 능력주의 이상이 근본적으로 크게 잘못되어 있다고 주장한다. 이러한 능력주의가 제대로 공정하게 작동하고 있는지, 공정함 정의란 공식은 정말 맞는 건지 진지하게 되짚어본다. 능력주의는 공정하게 작동하는가? 그리고 공정함은 정의란 공식은 정말 맞는 건가? 시간이 갈수록 계층 이동은 어려워지고 불평등은 더욱 확고해지고 있다. 개개인의 능력을 불가침 가치로 둔 채 공정을 추구하지만 상황이 더욱 악화되고 있는 이유는 무엇인가? 샌델은 이 책을 통해 능력주의 하에서 굳어진 성공과 실패에 대한 태도가 현대사회에 커다란 부작용을 낳고 있다고 주장한다. 그는 승자들 사이에서 능력주의가 만들어낸 오만과 뒤처진 사람들에게 부과되는 가혹한 잣대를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다. 다음은 샌델의 책에서 제시한 귀족주의 사회와 능력주의 사회의 예시를 간략히 정리한 것이다. 문제의 본질이 압축되어 있다. 두 나라가 있다고 해보자.
둘 다 재산과 소득에서 매우 불평등하다. 불평등의 정도는 두 나라가 같다. 한 사회는 귀족정이며 소득과 재산은 어떤 집에서 태어나느냐에 달려있고 고스란히 되물림된다. 다른 한 사회는 능력주의 사회다. 재산과 소득의 불평등은 세습 특권에 따른 것이 아니고 각자가 노력과 재능에 따라 얻은 결과물이다. 당연히 후자가 더 정의롭게 보인다. 그렇다면 자신이 부잣집에서 태어날지 가난한 집에서 태어날지 모르는 상태에서 당신은 둘 중 어느 사회에 태어나고 싶은가? 내가 부자일 경우 자손에게 물려줄 수 있는 귀족제 사회가 정답일 것이다. 내가 가난하다면 노력으로 사회적 상승의 기회를 갖는 사회를 선호할 것이다. 그런데 두 경우 모두 정반대로 생각할 점이 있다. 귀족제 사회의 부자는 자신의 특권이 성취가 아닌 행운임을 인식할 것이며 빈자는 자신의 불행이 내 탓이 아닌 불운이라고 생각할 것이다. 삶이 고달프긴 해도 이렇게 태어난 운이 문제인 거지. 스스로를 탓하며 자괴감에 빠질 필요가 없다. 반대로 능력주의 사회에서는 부자는 자신의 성공이 행운이 아닌 성취임을 인식해 당당히 자랑스러워할 것이며 빈자는 부족한 자신의 능력과 노력을 저주하면서 깊은 좌절에 빠질 것이다. 자, 이런 상황에서 어느 사회를 택할 것인가? 당신은 어느 사회가 더 낫다 또는 정의롭다고 확신할 수 있는가? 마이클 샌델, 공정하다는 착각. 이준석, 석열아, 정신 차려라.